슈퍼 선데이 아니다. 슈퍼 손데이다. 토트넘이 10명이 뛴 아스톤빌라를 꺾고 4위 경쟁에서 격차를 좁혔다. 토트넘이 아스톤빌라 원정에서 4대0으로 대승을 얻었습니다. 손흥민이 1골 2도움으로 총 4골 중 3골에 관여하는 미친 활약으로 아스톤빌라전에서 4대0 대승을 이끌어 팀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8시즌 연속 공격 포인트 20개 돌파에 성공했습니다. 또한 손흥민은 최고 평점을 싹쓸이하고 경기 최우수 선수 MOM에도 선정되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4, 5위 간 싸움으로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건 4위권 싸움의 중요한 일전이라 EPL 팬들과 전문가들의 관심이 집중되며 승점 6점이 걸린 경기라고까지 했습니다. 경기 전 아스톤빌라의 전설 아그본나오는 유일하게 손흥민이 두렵다고 했는데 역시나 손흥민이 이 경기를 주도하며 아스톤빌라에게 뼈아픈 악몽을 선사해 주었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게 챔피언스리그에 대한 희망을 가지게 해주었습니다. 영국 더 가디언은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복귀에 대한 토트넘의 희망은 이제 자신들의 손에 들어왔습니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손흥민은 이날 원톱으로 포진하며 최전방에 섰는데 전반에는 치열한 공방전이 펼쳐지고 빌라의 견고한 수비벽에 막혀 별다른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또한 토트넘의 측면에서 날라오는 부정확한 크로스는 손흥민에게 전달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후반전이 되자 토트넘의 공격이 활로를 뚫으면서 결정적인 장면들이 연출되었습니다. 후반 5분 오른쪽 측면을 뚫어낸 사르가 중앙으로 크로스를 연결했고 문전 앞으로 쇄도하던 메디슨이 왼발을 갖다 대면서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후반 8분 빌라의 후방 빌드업을 쿨루셉스키가 끊어냈고 손흥민이 그대로 위협적인 몸놀림으로 박스 안까지 치고 들어갔습니다. 손흥민은 1대0으로 앞선 후반 8분 상대 실책으로 맞이한 절호의 기회에서 박스 안까지 골을 몰고 들어갔지만 욕심을 부리지 않고 동료 브레넌 존슨에게 연결했습니다. 존슨은 침착하게 오른쪽 골대를 보고 슈팅을 날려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수비수들은 손흥민이 공을 잡자 슈팅할 것을 의식했는데 손흥민의 순간 옆에 있는 쿨루셉스키에게 패스할 것처럼 스텝을 밟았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비어있는 브레넌 존슨에게 패스했고 결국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수비수들은 별다른 동작을 하지 못하고 골이 들어오는 것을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손흥민의 지능적인 어시스트가 돋보였고 손흥민의 리그 7호 도움이 나오는 순간이었습니다. 후반 20분 빌라의 퇴장이 나왔습니다. 아스톤빌라 주장 맥긴이 우도기의 다리를 향해 강하게 걷어차는 동작을 하자 주심이 곧바로 레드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이후 수적 열세에 몰린 빌라는 효과적으로 공격에 나서지 못했고 토트넘은 라인을 더 높게 올리며 전방에서부터 강하게 압박에 가담했습니다. 후반 추가 시간 1분 드디어 손흥민의 골이 나왔습니다. 후반 45분 오른쪽 페널티 박스 측면에서 쿨루셉스키가 중앙에 있던 손흥민에게 반박자 빠른 패스를 연결했습니다. 이에 손흥민은 오른발 논스톱 대파의 슈팅으로 시즌 14호 골을 넣었습니다. 손흥민의 슛이 너무 빨라서 모두가 놀랄 정도였습니다. 손흥민은 이날 자신에게 골을 넣을 수 있는 많은 기회가 있었지만 더 좋은 위치의 동료에게 패스해주는 이타적인 플레이를 펼쳐 캡틴의 위용을 자랑했습니다. 그리고 기어코 후반 추가 시간에 온 기회를 정확한 골로 연결해 득점까지 했습니다. 영국 공영방송 BBC에서 경기를 해설하던 잉글랜드 대표 출신이자 레스터시티에서 뛰었던 코너 코디는 손흥민에게 무슨 말이 더 필요할까? 정말 멋진 골이었다. 환상적인 축구 선수라며 극찬했습니다. 손흥민은 골을 넣고 자신의 트레이드 마크인 찰칵 세리머니를 했는데 아직도 손에 붕대를 감고 있었습니다. 이 손가락 붕대에는 아시안컵의 아픔을 담고 있지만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이를 털어버리고 비상하고 있습니다. 후반 추가 시간 10분이 주어졌는데 손흥민의 맹활약은 계속됐습니다. 후반 추가 시간 3분 손흥민은 왼쪽 페널티 박스 측면에서 수비수 둘 사이를 치고 달린 후 cutback을 내줬고 이를 받은 베르너가 오른발로 마무리하며 팀의 세 번째 골을 만들었습니다. 오랫동안 골을 넣지 못했던 베르너는 지난 주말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에서 기다리던 첫 골을 신고했습니다. 오랜 가뭄 끝에 골이기에 이 기쁨을 나누고 싶었지만 당시 0대1로 끌려가던 후반 중반에 나온 골이었기 때문에 세리머니를 하지 못했습니다. 데뷔골을 제대로 즐기지 못한 베르너는 이번 경기에서 두 경기 연속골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중계 카메라에서 베르너를 토트넘 원정 팬들 쪽으로 밀고 있는 손흥민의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베르너가 동점골을 넣자 손흥민은 기쁨을 나누기보다는 공을 줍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빨리 경기를 진행시켜 역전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준 것인데 결국 손흥민의 골로 3대1 대역전극을 선사했습니다. 하지만 오랜만에 골을 넣은 베르너를 축하해주지 못한 것이 미안했는데 이번에 캡틴 손흥민은 베르너에게 일주일 전에 못한 기쁨을 이번에 팬들과 함께 나누게 해주었습니다. 베르너는 비록 임대 신분이지만 팀원을 챙기는 손흥민의 리더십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베르너에게 독일어로 말을 걸어주며 팀 적응에 도움을 준 손흥민은 이번에는 직접 정교한 어시스트를 통해서 골까지 넣게 해주었습니다. 손흥민의 격려와 정확한 어시스트는 골 결정력에 대해 악평과 저주까지 받은 베르너를 살려주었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경기 후 영국 매체 풋볼런던은 손흥민은 전방에서 팀을 위해 계속해서 질주했다. 토트넘의 두 번째 골인 존슨의 득점을 도왔다. 그리고 직접 슈팅을 날렸다.
베르너의 골도 도왔다. 주장으로서 진정한 활약을 선보였다면서 손흥민에게만 최고평점 9점을 부여했습니다. 또한 이브닝 스탠다드는 주장의 퍼포먼스는 대단했다. 스마트한 패스로 존슨, 베르너 골에 도움을 올렸고 득점도 터뜨렸다고 하면서 마찬가지로 9점을 줬습니다. 경기 후 유럽 축구 통계 사이트 후스코드닷컴은 손흥민에게 평점 9.4점을 주었습니다. 이날 출전한 선수들 중 가장 높은 평점으로 골을 넣은 브레넌 존슨이 8.1점, 크리스탄 로메로가 7.9점, 페드로 포로와 데스티니 우도기가 7.8점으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반면 아스톤빌라의 에이스 올리 와킨스는 이날 별다른 활약을 펼치지 못하며 6.0점을 받았고 퇴장을 당한 맥긴도 5.9점에 그쳤습니다. 손흥민은 팬들의 압도적인 지지 속에 빌라전 MOM으로 선정되었는데 2위는 이날 멋진 첫 번째 골을 넣은 제임스 메디슨이었습니다. 손흥민과의 격차가 엄청났는데 그만큼 이날 손흥민의 활약이 대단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손흥민은 올 시즌 아시안컵으로 한 달간 자리를 비웠음에도 경기당 도움 페이스가 심상치 않습니다. 이번 시즌 경쟁자가 많아 득점왕은 힘들어도 이타적인 플레이로 정확한 크로스를 배달하는 손흥민이 2패 도움왕이 될 수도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현재 리그 도움 1위가 아스톤빌라, 올리 와킨스 등 2명의 선수가 10개를 기록한 것인데 손흥민은 8개로 2개밖에 차이가 안 나고 있습니다. 지금의 경기력이라면 막판 역전까지 노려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이날 멋진 경기를 보여준 손흥민에 대해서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소니가 4개를 만들었어요. 손은 어디에나 있었다. 대단한 캡틴. 손흥민은 159호 골을 터뜨려 토트넘 핫스퍼 역사상 공동 5위 득점자가 됐다. 클럽의 전설. 역시 캡틴 소니는 스퍼스 승리의 신입니다. 손흥민은 이제 토트넘에서 레전드급으로 대우받으며 재계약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번 경기를 비롯해 최근 활약상을 보면 토트넘이 최고 대우로 잡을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영국 스카이 스포츠는 손흥민은 양발로 마무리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했다. 측면에서 최전방 공격수로 포지션을 변경한 호날두와 비슷한 길을 걷는 중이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토트넘에서 선수와 감독 모두 경험했던 팀 셔우드는 손흥민은 다시 태어난 것 같다. 계속해서 이러한 플레이를 보여줄 것 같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토트넘 출신 제이미 오하라 역시 나에게 손흥민은 세계 축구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다. 세계적 수준의 선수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며 박수를 보냈습니다. 손흥민은 지금 유럽에서 축구 레전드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